개혁주의 신학을 바탕으로 세계선교 요람으로서의 사명을 가진 총신대 신학대학원. 1901년 마포삼열 선교사 자택에서 본교 전신인 평양 조선예수교 장로회 신학교가 설립되었으며 현재 총신대 신학대학원은 지성, 영성, 인성을 갖춘 목회자들이 건강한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개혁신학, 개혁신앙, 개혁실천이라는 건학 이념과 개혁주의 신학을 기초로 교육하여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총회의 목회자 및 선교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총신대 신학대학원은 목회학 석사과정과 목회신학 석사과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MDiv 과정은 목회자 및 선교사 등 사역자가 되기 위한 기초신학 훈련 과정으로 구약, 신약, 조직, 역사, 실천, 선교로 6가지 신학 분야에 대해 공부하며 이후 교단의 강도사 고시에 합격하면 노회의 절차에 따라 목사로 안수를 받게 됩니다. THM은 post MDiv 과정으로서 MDiv 졸업생들이 성경 66권 각권을 공부하며 설교학 등의 다양한 강의를 통해 목회 현장과 밀접한 내용들을 배우게 됩니다. 이를 위해 최고 수준의 학문성을 갖춘 학자들을 교수로 초빙하고 있으며 새벽기도, 채플 등 여러 경건 훈련을 통해 학생들이 신실한 목회자로 준비하도록 힘쓰고 있습니다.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은 최고의 교육 환경을 만들기 위해 교육시설을 확충하고 노회 및 교회와의 연결을 통한 멘토링 강화, 다양한 장학금 지원을 하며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개혁주의 보수신학으로 준비된 지도자를 양성하는 곳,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입니다.